일본의 유망한 가수 스미다 아이코가 한일톱텐쇼 무대에서 선보인 감동적인 공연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5곡을 연속으로 부르며 열정과 감동을 선사했고, 무대 중간에는 눈물까지 흘리며 그녀의 진심을 드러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일본과 한국 간의 음악적 교류의 상징적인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무대를 통해 그녀의 독보적인 음악적 역량을 보여주었으며 한국에서의 음악 활동을 새로운 도약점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특히 마츠자키 시게루는 완벽한 새 시대를 열어줘서 고맙다는 극찬을 남기며 아이코의 무대가 한일 음악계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스미다 아이코에게 큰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앞으로의 가능성을 기대하게 만든 중요한 계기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한일톱텐쇼 무대에서 총 5곡을 연속으로 부르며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무대는 그녀의 밝고 경쾌한 노래로 시작해 감동적인 발라드로 이어졌고 중간중간 파워풀한 록 스피릿까지 더해지며 다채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곡에서는 감정이 최고조에 달하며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무대를 이어갔습니다. 많은 팬들과 관객들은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고 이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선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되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무대는 그동안 준비해온 음악적 노력의 결실이며 동시에 그녀의 열정을 가장 잘 표현한 무대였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자신만의 독특한 감성과 폭넓은 장르 소화 능력을 통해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일본 전통 민요에서부터 현대 팝, 록, 발라드까지 다양한 장르를 그녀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무대에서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는 스미다 아이코의 공연 후 그녀의 재능에 대해 완벽한 새 시대를 열어줘서 고맙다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는 대한민국 예능계에서 오랜 시간 활동해온 베테랑 MC로 그의 한마디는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이번 공연을 통해 스미다 아이코가 일본과 한국 간의 음악적 장벽을 허물고 있다는 점에서 마츠자키 시게루의 칭찬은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일본 출신으로 일본에서 주로 활동해왔지만 이제는 한국에서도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의 극찬은 그녀가 단순한 일본 가수가 아니라 양국 음악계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인물이라는 점을 시사한 것입니다. 이러한 칭찬은 그녀의 무대뿐만 아니라 일본과 한국 간의 음악적 교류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스미다 아이코의 음악이 일본과 한국 양국에서 모두 인정을 받으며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이번 무대는 일본과 한국 간의 음악적, 문화적 교류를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본의 전통 민요와 현대 팝 음악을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스타일을 선보였고, 이는 한국의 대중음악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일본에서 온 가수로서 한국 무대에서 활동하며 양국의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고 음악을 통해 두 나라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한일톱텐쇼 무대는 단순한 음악 대결을 넘어선 양국의 문화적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본과 한국은 오랜 시간 동안 문화적 교류를 통해 서로의 예술과 문화를 공유해왔으며 이번 공연은 그 연장선상에 있는 중요한 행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일본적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한국 대중음악의 트렌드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일본적인 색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한국의 청중들에게도 공감할 수 있는 요소를 담고 있어 양국의 음악 팬들에게 모두 사랑받을 수 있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공연을 통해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으며 앞으로 더욱 넓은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그녀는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주목받는 가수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무대 퍼포먼스 덕분입니다. 특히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스미다 아이코의 음악적 능력은 그녀의 활동 영역을 넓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일본 민요에서부터 현대적인 팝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 과정에서 일본과 한국의 대중음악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앞으로 스미다 아이코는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번 공연을 통해 얻은 인기를 발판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하며 그녀의 음악을 널리 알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일본과 한국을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인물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양국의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어 공통된 감성을 자극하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한일톱텐쇼 무대에서 5곡 연속 공연을 통해 그녀의 진심과 열정을 팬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일본과 한국의 문화적 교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마츠자키 시게루의 극찬을 통해 그 의미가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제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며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그녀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일본과 한국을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인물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두 나라의 문화를 이어주며 공감과 이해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스미다 아이코는 앞으로 아시아 음악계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 잡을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